다음 주에 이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상한 비주얼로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소파는 이제 밖에다가 스티커 붙여서 버릴 예정이고, 여기 있는 애들을 좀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어, 제가 아침에 오늘 새벽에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여덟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, 아, 일곱 시쯤에 일어났어야 되는데 여덟 시 이십 분에 일어나 버렸습니다. 다행히 이삿짐 센터 분들이 차가 막혀서 늦는다고 하셔가지고 다행히 뭐 문제가 될 건 없었네요. 지금 얼굴도 엄청 부었고 여덟 시 사십팔 분입니다. 이제 오셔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아마 사다리차가 들어와서 짐이 빠질 예정이고요. 이제 사 년간의 시간을 정리할 때가 왔네요. 새로운 곳에서 열심히 살아서 이번에도 또 더 좋은 곳으로 이사가기 위해 열심히 한번 살아봐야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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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죠. 최대한, 최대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이사 정산을 좀 했고요. 가스비가 무슨 십일만 원이 나왔네요. 그리고 전기세가 한 만 천 원, 만 삼천 원 정도 나왔고, 이제 다시 올라와서 이사 좀 보다가 네, 또 다시 내려와서 정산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. 진짜 이사는. 네, 지금 저 혼자 살던 집의 양이 저 정도입니다. 대단하죠? 하, 아니 지금 짐을 다 뺐는데요. 집주인이 전화가 안 돼요. 보증금 줘야 되는 날에 지금. 그래서 지금 이사차도 못 가고 있고 뭐 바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, 하, 지금 이삿짐을 뺀 지 한 시간이 다 됐는데요. 아직도 연락이 안 됩니다. 문제는 반대편 집주인분도 연락이 안 돼요. 네, 일단은 지금 트럭이 가야 돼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돈은 뭐 가면서 받고 바로 넘기는 걸로 해야죠. 좀 당황스럽네요. 아, 저 화가 많이 나는데 좀 참아야죠. 뭐 얼굴 붉혀서 좋을 것도 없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다시 이쪽 집으로 왔고요. 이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오는 동안에 거의 다 처리했고요. 잠시만요. 예. 다 어머니가 오신다고 해가지고 어머니 한번 모시고 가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좀 춥거든요. 아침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지금 이사를 하고 있습니다. 감기 걸릴 것 같네요.
이거랑 칠십오 리터짜리 봉투도 한 장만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?
이쪽 벽을 가려야
어, 그거 나중에 가면 돼.
행거 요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?
목걸이인데 행거가 있겠나?
철제 행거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있네.
보정실 행거 맞네.
아, 요런 거 딱 내가 원하던 거다.
어떤 보고 봐봐.
가격도 싸네. 일단 나는 이런 거 원했어. 그냥 그냥 옷걸이로 다 걸어놓게.
응. 봐봐, 공오공이 아니.
아, 사이즈 안 재고 왔다 거기. 하씨.
문짝 하나. 그게 구십 센티미터야. 구십.
백, 백칠십, 백칠십, 이백팔십 똑같은데? 그럼 얘가 더 묵직한 건가?
이게 많이 건다는 거지. 육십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받는다는 게.
얘로 가야겠네.
응, 응.
되겠지 뭐.
응. 진짜 우리가 진짜 생각이 없다.
그걸 했어야 되는데.
왜 그러니?
아, 참. 세제도 사야 되기 때문에. 오, 이건 섬유유연제고.
리필로 가져가세요. 두 개.
아, 네.
만 구천구백 원. 이것도 있고 얘도 있고 똑, 똑같아요, 가격은.
네. 한번 좀 더 더 보고, 네.
네, 그러세요.
네. 항상 저런 거 말씀하실 때마다 무섭습니다. 아, 근데 그냥 쿠팡에서 사는 게 나을 것 같네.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절대 쪼른 거 아닙니다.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고 쿠팡에서 비교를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어머니가 사라졌습니다. 네, 이제 어느 정도 이사가 거의 끝났고요. 지금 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부모님이랑 같이 일산에 잠깐, 네, 본가에 좀 다녀와야 돼가지고 망원시장 가서 떡볶이랑 뭐 이것저것 사서 일산 간 다음에 다시 망원으로 올 예정입니다. 그때 제대로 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디테일하게 찍지 못했지만 약간 이사 겸 뭐 룸투어, 심플하게 룸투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이제 망원시장에 가서 떡볶이하고 뭐 이것저것 좀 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떡볶이 이 인분하고요. 네. 어묵 세 개 포장해주세요. 튀김도 진짜 맛있겠다. 네, 감사합니다. 많이 파세요.
네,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좀 잡아가지고 이사하는 과정을 좀 많이 못 찍어서 그냥 룸투어식으로 좀 보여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때 제가 방 구하러 다니는 영상을 찍었을 때 계약을 하게 된 집이고요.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 신발장이 없어서 신발을 이렇게 뒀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 에어프라이기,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 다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방으로, 분리형이죠. 방으로 들어오면 지금 일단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 행거는 오늘 홈플러스 가서 구매를 해서 조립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침대, 그리고 여기 뭐 컴퓨터들, 그 제가 좋아하는 엘피를 다시 좀 제대로 들을 수 있게 돼서 여기다 엘피를 했고, 그 다음에 스피커, 뭐 선, 수납장, 그리고 뭐 건조기, 여기도 옷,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게 끝이죠 뭐. <laughs> 투룸에서 다시 일 점 오 룸? 원룸 정도 느낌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데 뭐 사실 지금 그렇게 집이 마음에 안 들진 않고요. 굉장히 만족스럽고 여기에서 더 열심히 살아가지고 네, 더 좋은 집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행도 좀 다니고 이 주변에 맛있는 음식점들도 소개를 해드리면서 네, 그런 영상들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. 지금 좀 밤이 늦어서 제가 작게 말하고 있고요. 나중에 좀 텐션을 더 끌어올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재밌는 영상들, 좀 참신한 영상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